아침마다 윤석열하고 마주치는 그 기자들이 용산 대통령관저의 어, 출입 기자들이죠. 오늘 대통령하고 기자회견을 했던 기자들도 거의 그 사람들일 텐데, 뭐 윤석열이 워낙에 머리를 좌우로 흔들어서 어, 보다가 멀미가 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쩌나 모르겠는데 저는 멀미가 나서 보다가 안 봤어요. 그리고 나중에 재방송을 화면은 보지 않고 그냥 소리만 들었는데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이 질문하고 답변하고 매치가 너무 안 되고 구체적인 답변이 없어서 아, 시간을 낭비했다. 어, 그리고 뭐 북한과의 문제도 물론 그 정도 윤석열이 얘기하는 것만 해도 고무적이기는 한데, 어, 뭐 의지만 보여도 지원을 하겠다. 그럼 뭘 할 것인가? 그 의지를 보이게 하려면 그냥 북한에서 지금 김정은이나 김여정이 어, 우리는 비핵화를 위해서 미국과 대화하겠다라고 하면 뭐 대화가 시작도 되기 전에 도로 깔아주고 항만공사 시작하고 식량 주고 이런저런 지원을 시작하겠다는 것인지, 뭐 오늘 질의하고 답변하는 내용을 보면 의지만 보이면 그런다라고 하잖아요. 지원을 하기 전에 그런 의지가 담긴 답변을 받거나 행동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설명을 듣거나 하려면 접촉을 하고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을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가 전혀 없이 담대한 계획이다. 아유, 나도 우리 대통령이 하는 말을 못 믿는데 그동안에 선제 타격이다, 뭐 원점 타격이다, 킬체인이다, 뭐 독침 전략이다, 뭐 그런 얘기하고 여차하면 쓸어버리겠다 하고서 한미연합훈련을 저렇게 대대적으로 적대감 갖고서 하고 있는데 김정은이가 믿는다라고 하면 솔직히 더 현실성이 없지 않나 싶고, 미국에서는 한국 정부의 방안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사실은 미국이 북한에게 공개적으로 이 약속을 천명하고 약속 방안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하고 국제적인 보증이 이루어졌을 때, 즉 러시아나 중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독일이나 이런 나라들이 합의에 대한 보증을 섰을 때 북한이 믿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제네바 합의 같은 경우에는 북미가 합의를 했는데 깨버렸잖아요. 미국에서. 육자회담도 마찬가지로 미국하고 일본을 뺀 사 개국은 육자회담 타결에 긍정적이었었지만 막판에 뒤집어버린 것도 미국이잖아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어, 적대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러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 그 자체로는 고맙기도 하고 고무적이다라고 생각도 하지만, 기자회견에서 했던 그 자세를 변함없이 가져가면서 국제정치에서 통용될 수 있는, 북미 간에 통용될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을 조금 더 고민을 하고 미국에 요구해야 된다라는 말을 드립니다.
기자회견 뭐 모두 보셨겠지만 뭐 저는 끝까지 못 봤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멀미가 나더라고요. 머리를 너무 흔들어 대니까 멀미가 나서 못 봤고, 나중에 내용을 음성으로만 들었을 때도 제 지능이 너무 딸려서 뭔 말인지도 모르겠고. 그런데 한 가지 화나는 게 있더라고요. 지금 대통령 부인 김건희의 문제나 어, 그 다음에 경찰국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입법부의 입법 취지를 무시하고 검수완박을 무력화시켜버리는 그 등자 하나를 가지고서 무력화시켜버리는 법무부 장관의 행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 정말 창피하고 치욕스러운 언론의 모습, 대한민국 언론의 모습을 기자회견장에서 다 보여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더군다나 일본과의 관계에서 일본의 전향적인 역사인식이나 태도 변화가 없는데 우리는 일방적으로 일본하고 잘 지내야 된다. 그거 다른 날도 아닌 광복절에 그렇게 얘기해야 했던 문제에 대해서도 지적하는 기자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것은 정말 창피하고 직업정신, 기자정신, 언론인으로서의 기본적인 자세조차 되어 있지 않은, 그리고 질문을 희망하는 기자가 손을 들면 대통령에게 호의적인 기자들만 쏙쏙 골라가지고 지명하는 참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아무튼 윤석열의 기자회견을 보면서 참 찹찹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가지를 더 첨언하자면 기자회견이 끝난 뒤에 대통령이나 정부 여당의 반응을 보고서 드는 생각이 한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내 갈 길 가겠다. 니네가 아무리 그렇게 떠들어봐야 지지율이 설령 영 퍼센트가 된다고 해도 임기 오 년은 보장된 것이고, 검찰과 경찰과 모든 사법 권력을 내가 다 쥐고 있는 이상은 나를 탄핵시킬 방법은 없을 것이다 라는 자신감 하에서 나는 내 갈 길 가겠다. 그리고 내 임기가 끝나면 내가 예전에 그랬듯이 내가 물어뜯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절대로 만들어 놓고 퇴임하지는 않겠다. 그런 의지가 정말 보이더라고요. 국민만 보고 가겠다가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나에게 딸랑거리는 사람들과 내가 믿을 수 있는 검찰 조직의 일부와 내 처와 내 장모와 내 처가 아끼는 몇몇 사람들과 그들만 가지고 가겠다. 이런 의지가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서 좀 끔찍했던 기자회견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하는 말을 조금 더 뒷받침하지 않죠. 화면 그대로 제 말과 제 모습만 있는 것이어서 어쩌면 좀 식상하셨을 수도 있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좌우가 좌우가 이 노래 있죠. 이 노래를 가지고 이재명 의원을 응원하는 노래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어요. 뭐 노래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뭐 가끔 한 번씩 일탈하는 그런 모습, 어, 저도 그런 엉뚱한 저의 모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조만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